궁궁이와 네.
제이백입니다. 오늘은 바버컷 요 라바를 노리고 있습니다. 뒤에 라바.
네, 제가 좋아하는 분홍 라바인데 일단은 해볼게요.
네.
잠시만요.
네네. 옆에 찍겠습니다. 일단 그냥 밀어 밀어 그냥 쭉 밀어.
아이고,
어. 어쩔 수 없어.
좀 긴장했어요.
네. 이게 락이 당연히 오 걸려 있으니까 칼날로 밀어야 되거든. 오!
응.
살짝 스쳤어요.
살짝 스쳤어요.
정확히 들어가야 되는데 깊게 떠야 돼요, 그죠? 오!
오.
오! 오! 일로 가겠다. 오. 제대로 켰네 방금?
근데 긁, 긁혔는지 안 긁혔는지 모르겠어.
왜 티가 안 나?
그러니까.
오랜만에 우뚝 딱 떨어지는 거 찍어야 되는데. 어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. 그걸 밀어야 되는데.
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해요.
절대 멈추시면 안 돼요. 락이 걸려있어서. 안 닿아도 고, 오케이?
아이고.
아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이러다가 풀리면서 끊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. 그치, 그치.
오!
차라리 이걸 노려야 돼.
좀, 좀, 좀 저거 해.
됐나? 안 됐나? 끝내야 돼요. 멈추면 안 돼요. 쭉쭉.
아.
괜찮아, 그냥 가, 그냥 가. 에이, 괜찮아. 아, 이거는 임팩트가 없다.
너무 스무스하게 갔어요?
음. 쭉 가서 밀어. 쭉 밀어. 아, 좀 덜어야 돼요.
네.
오케이.
오!
이런 거 여러 번 하고. 잠깐 밀어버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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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케이. 오케이.
저는 이렇게 시도를 했는데 아직까지 줄이 팽팽해요.
근데 흠집이 많이 나긴 했어요.
예, 예, 이제 한 번, 한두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건 스쳤어, 스쳤어.
근데 줄이 끊어지긴 좀 끊어졌어요.
예, 자세히 안 보이지만 이게, 아, 맞춘 게 어렵거든요, 이게.
음. 근데 많이 끊어지긴 끊어졌다.
벌써 끝이야? 와, 오천 원이?
네, 네.
오천 원 다섯 개 아니야?
네, 다섯 회예요.
뭐야, 그러면 천 원 나와 똑같잖아.
아, 죄송해요.
아, 아, 괜찮아. 죄송할 것까지 한번. 딱 한 번만 제대로 확 떼면 되는데.
네.
한 번만 떠라, 한 번만 떠라. 한 번만. 아, 차라리 이렇게. 그래.
오케이.
아, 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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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케이.
방금 좋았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흠집의 상태랑 먹고, 오!
오, 네.
자, 진짜 한 번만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좀만 더 갔어야 돼.
아,
좌우가 중요하죠.
네. 미는 건 상관없죠.
네. 풀파워로 밀어야 돼서 어떡해? 아,
이게 진짜 감이.
아.
오케이.
와, 뜨기만 했어.
<laughs> 그래도 상처가 많이 났어요.
네, 상처가. 네.
어.
이거 안 뽑히면 저희가 상처날 것 같은데요? 야, 너무한데? 두 번 정도만 딱 긁어주면 될 것 같은데, 그죠?
그니까. 그니까, 그니까.
밑에. 그지, 많이 났어.
많이 났어요.
한두 번만 긁으면 돼요.
네.
진짜 이제 다 왔어, 다 왔어.
다 왔어요.
계속 다 왔다고 하는데,
<laughs> 짱 웃겨.
이번엔 진짜야. 와, 이게 처음 게 좋네.
아.
아, 미안, 미안, 시끄럽지? 처음 게 좋네, 처음 게. 컨디션이 처음이 좋네. 한 번 더. 감이 안 온다 싶으면 좀 쉬었다 해. 괜찮아, 바로바로 안 가도 돼.
응, 응. 에, 에, 에. 아니, 근데 나는 감이 계속 와.
그래, 근데 못, 못 맞췄어.
<laughs> 응. 응.
아, 진짜 일 밀리미터 차이.
일 밀리미터 차이.
두 번 남았어요.
네.
아, 이건 이거다. 음, 이거는, 이건 별로야.
아.
아, 이렇게 되면은,
오! 확대해봐요. 응.
어, 아까랑 비슷, 어, 살짝 밑에 났어, 밑에.
어, 어, 밑에 났어.
아, 진짜 미치겠다.
<laughs>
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좀 신중하게 기도하면서 하세요, 기도하면서.
이, 이거 좀 들어줘요. 아.
아, 항상 처음 게 좋았는데, 살짝 더 같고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.
아이고?
어? 아, 여기도 한번 해볼까?
<laughs>
오, 예. 좀 더 나온 것 같기도 하고, 기분에. 음. 자, 확대해서 볼까? 아. 진짜 어떻게 이렇게 빗나가냐?
그러니까. 거의 다 왔는데.
천천히, 천천히. 아. 천천히. 오!
오! 마지막에, 마지막에. 마지막에 제가.
상태를 한번 볼까요? 음, 상처가 많이 나긴 했는데,
네.
아, 근데 아직 묶여있는 가죽이 많아서 될 것 같지 않아요?
아,
한 이만, 삼만 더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는?
아, 근데 진짜 많이 왔는데.
아,
진짜 잘한다. 진짜 잘한다.
음,
진짜 진짜 잘하잖아.
지금보다 좀 덜.
못한다고.
아.
흠집을 내고는 있는데, 아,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어떻게. 오, 뭐야! 오! 오! 지금 삼 초, 와, 기회가 두 번 남았는데. 와, 결국에 뽑았습니다. <laughs> 와.
아니, 긁어서 뽑은 게 아니라 락을 풀어서 저희가 뽑아버렸어요.
아, 락이 풀렸어요, 결국에?
네네네.
아.
뭐 해볼까?
일단은 뭐 두 번 남았으니까 써봐야죠. 최대한 지금, 어, 흠집이 나 있는 게 없네요.
없네요.
이거라도 뭐 돌리자. 금호 타이어. 오, 뭐야, 이거!
락이 다 풀린 거 아니야?
뭐야, 이거? 잠깐만, 이거 뭐야?
락이 다 풀린 거 아니야?
이거 뭐야?
<laughs> 락이 다 풀린 거 아니야?
야, 너무 무섭잖아, 이거 뭐야, 갑자기?
락이 다 풀린 거 아니에요?
라이언, 라이언. 아, 미안, 미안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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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라이언, 라이언.
라이언?
어, 라이언.
라이언이에요? 이, 이거 걔 말고?
네, 라이언. 저 걔보다 라이언 좋지 않아? 라이언 정품이야.
그래?
뭐야, 이거 갑자기 왜 이래? 진짜 다 풀었다고, 이제? 진심?
아, 아!
아, 아깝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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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이 소리 나잖아.
어, 뭐야, 그러네?
그래, 이 소리 나잖아. 이거 다 쓸어갈 수 있어, 지금. 잠깐만, 이거 다 쓸어갈 수 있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진짜 이거 락이 다 풀렸다고, 이제? 이제?
그래.
와, 이 락이 한 번에 다 풀리는 거였어?
음.
약간, 이건 오, 삼, 천 원짜리로 몇 번만 시도해볼게요.
아, 어떡해.
이게, 와, 이거 두 개를, 저희가 너무너무 안 나와가지고 미쳤다, 이거는 안 된다, 포기해야 된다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금 연달아 두 개를 뽑았어요. 아까 보셨겠지만 지금 흠집이 전혀 없었고요. 이 말은 지금 락이 풀렸다는 건데. 천 원, 천 원 투입, 천 원 투입. 아, 옆에 피규어 할 거예요.
아니, 일단 걔부터 해볼게요.
네네네네. 설마. 어, 이거 긁었는데 지금은?
근데 이 소리가 나는데?
아까는 안 났나?
아까도 났어.
어, 락 없어질라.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.
그니까.
락 풀, 락 다시 걸릴라. 갑자기 왜 나지, 이렇게 갑자기? 인형을 뽑아서 센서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
설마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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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있네. 이게 인형이 밑에 이렇게 있어서 센서 때문에 그런 거예요, 소리가. 인형이 떨어졌다고 판단하는 거지, 얘가.
아.
아, 이게, 예. 일단, 어쨌든, 지금, 오야.
제가 핸드폰 들게요.
저 이거는 못 꺼내겠는데? 으아. 자, 라바.
와, 나봐.
라바.
금호타이어.
금호타이어 씨지비 가면 나오는 거.
<laughs>
야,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, 야, 이것도 가져가나 했는데, 사실, 한번 해볼까요? 지금 인형을 뗐으니까, 처음만 넣어보고, 소리가 또 난다 싶으면은, 예, 소리가 또 난다 싶으면은, 이거 좀 의심해 봐야 되는데, 만약에 안 난다 그러면은, 예, 저 인형을 뽑았던 관계로, 그것 때문에 나는 걸로 볼게요.
천 원만 넣어보고. 리, 리본 라이언 한번 가봅시다. 그러면.
설마. 뭐 안 나잖아, 안 나잖아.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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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아.
와, 엄청났네요. 와, 락이 이게 흘러가지고,
그니깐요.
두 마리 성공.
두 마리 성공.
자, 거의 포기했던 <laughs> 바버컷 성공했습니다.
네, 저희가 성공을 해서 지금 이렇게 저희가 뽑았는데, 와, 락을 사실 풀고 저희가 뽑으면은 조금 이제 보여드리기가 조금 애매한데, 이제 나중에는 한번 그 락을 걸려있을 때 긁어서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, 첫 번째는 긁어서 뽑은 것 같기도 한데, 예.
응, 응.
알겠습니다. 일단은, 예, 바버컷 여기까지고, 예, 요 두 녀석도, 아, 저희 잘 가져가겠습니다.
잘 가져가.
감사합니다. Good. 안녕.
안녕.